용인시 기흥의 광림남교회가 이웃을 향한 헌혈 나눔 운동을 개최했습니다. 광림남교회가 주최하고 대한산업보건협회 부설 한마음혈액원이 함께한 이번 헌혈 나눔 운동은 목회자를 비롯한 전교인을 대상으로 진행됐으며 최근 코로나19 확산으로 혈액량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언론을 통해 아시겠지만 요즘 코로나19로 인하여 피가 모자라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광림남교회 성도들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기독교인이 해야 할 마땅한 사명으로 여기고 헌혈 나눔에 적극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저희를 위해 죽으신 것처럼 저도 그 그리스도인으로서 저의 피를 통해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 있다면 그것이 되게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해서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광림남교회는 실천하는 신앙을 가져야 한다며 헌혈은 이웃에게 생명을 나눠주는 실제적 실천이라면서 헌혈운동을 지속적으로 펼쳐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광림남교회는 교인 등록 출입카드를 발급하고 교회 방역을 강화하는 등 예배 중 감염과 코로나19 확산 방지에도 힘쓰고 있습니다.